안녕하십니까. 케이프투자증권 라디오 시황입니다. 2022년 9월 7일자 Daily Investing Report 읽어드립니다. 주요국 통화 대비 달러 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유로 달러 환율은 장중 유로당 0.99달러를 하회하고 엔화 환율은 달러당 140엔을 상승 돌파하였습니다. 중국의 경우 외화 지준율을 기존 8%에서 6%로 하향 조정함으로써 시중의 외화 유동성을 공급하여 위안화 약세를 저지하고 있으나 위안화 환율은 달러당 6.96 위안을 기록하는 등 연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달러 지수가 110포인트에 도달하면서 전일 원달러 환율도 1378원으로 마감하는 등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는 상황에서 미국의 경제 지표가 견조하는 등 미 경기가 상대적으로 양호하고 미 2년물 금리가 미 연준의 9월 FOMC에서 75bp 인상을 반영하여 3.5% 수준까지 오르는 등 달러 강세 요인이 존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케이프투자증권 홈페이지 및 SNS를 확인해주세요. 이상으로 2022년 9월 7일자 오늘의 리포트 마칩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